4989TV. 네, 안녕하세요. 4989입니다. 오늘은 2강 거래량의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거는 온전히 제 주관적인 생각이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기법 그리고 매매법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은 제 의견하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단은 강의를 찍기 앞서 대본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조금 버벅거릴 수 있다는 점 양해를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살펴보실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거래량이 뭔지에 대해서 저랑 함께 알아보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 거래량으로 알 수 있는 실전 기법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HTS에서 보는 실전 거래량을 같이 HTS를 보면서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매매법인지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거래량에 대해서 뭔지를 알아야 되니까요. 거래량이란 먼저 주식시장에서 매매된 주식의 수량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주식이 오늘 하루에 몇 주가 거래가 됐는지를 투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거래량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맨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수급이잖아요. 수급은 이제 단순히 말을 해서 수요와 공급을 이제 말을 하는 건데요. 그 수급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거래량입니다. 이어서 이제 거래대금에 대해서 말을 또 하는데, 거래대금이란 주가 그 가격 곱하기 거래량을 거래대금이라고 합니다. 거래량을 제가 보조지표 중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긴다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거래량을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 주식에서 가장 투명하고, 그리고 제가 주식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 거래량을 속일 수 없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어떤 주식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그날 100만 주가 거래가 됐는데 HTS 혹은 MTS 상에서 50만 주가 거래가 됐다 라고 얘기를 하면 그거는 이제 사기가 되는 거죠. 하지만 거래량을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거래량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기법들이 나오고 또 단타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점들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하면서 같이 살펴보긴 할 텐데요. 거래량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주가가 막 오르는 주식이 있어요. 근데 주가가 상승하는데 거래량이 많아요. 거래가 많이 되고 있어요, 이 주식이. 그 말은 충분한 수요와 공급이 있다는 말입니다. 누군가는 던지고 누군가는 사고, 누군가가 또 던지고 누군가는 더 사고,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증가하는 추이를 만약에 주가가 상승하면서 보이면 그 주식은 지금 좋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고 주가도 좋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 거래량이 적다는 말은 누군가가 그 물량을 가지고는 있지만 아직 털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의미 있는 거래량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가의 거래량이 되게 적게 터졌는데 그 거래량이 더 적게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종목들은 단타, 단기 트레이딩으로 그 종목을 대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두 번째로는 그 종목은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천천히 우상향을 하고 있으면 그대로 쭉 홀딩. 하지만 그 종목을 진입하는 시점은 그렇게 좋은 시점이 아니라는 거를 염두하시고 이따가 HTS를 통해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크게 이해가 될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거래량으로 알 수 있는 실전 기법, 그리고 제가 자주 사용하는 기법인데요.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거는 종가 베팅입니다. 우리가 이제 종가 베팅이라는 것은 오후 3시 10분에서 20분 사이에 그날 거래가 많이 터졌던 횡보하는 종목들을 찾아서 그 종목들을 이제 베팅을 해서 다음날 시초에 판매하는 기법을 이제 종가 베팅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보통 거래량이 크게 터지고 하루나 이틀 정도 횡보하고 있는 종목을 종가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먼저 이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거래량이 크게 터지고 나서 하루나 이틀 횡보하고 있는 종목들은 아직 그 세력이 그 수량을 털지 않았다는 근거로 삼아서 왜 이틀 정도 후에 다시 주가가 오를 확률이 높냐면 미수금이 우리가 보통 이틀 정도 후에 그 미수금을 납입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게 주식시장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 이틀 후에 미수를 털고 난 후에 다시 또 시세가 나올 확률이 좀 더 커서 보통 하루나 이틀 정도 횡보하고 있는 종목들을 매입을 해서 다음날 아침에 시세 줄 때, 아니면 아침이 아니더라도 다음날 시세를 줄 때 차익을 실행시키는 그런 기법을 주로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터진 종목은 당일 단타 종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날 거래량이 최고 시점으로 터졌는데 하락하거나 횡보하고 있다면 그 종목에 들어가서 하루 단타를 하고 나오는 그런 종목으로 주로 삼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래량이 가장 크게 터지는 시간대가 중요한데요. 일단 아침 장 바로 열리는 시점 9시에서 10시 사이, 저는 이 시간대에 전화도 받지 않고 누가 불러도 쳐다도 안 보고 계속 HTS 앞을 지키고 있는데, 9시에서 10시가 정말 중요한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으로 거래가 많이 터지는 시점인 오후 2시 30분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입니다. 보통 장이 오후 3시 20분에 끝나서 이제 동시호가를 10분 동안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동시호가 때 갑자기 오르고 갑자기 내리는 종목이 있어서 끝까지 그 종목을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저 시간을 가장 중요한 시간대로 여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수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당일날 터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면 오후 14시 30분, 2시 30분부터 미수금을 털고 다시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주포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대가 아무래도 거래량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시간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이제 지지선과 저항선인데, 요거에 대한 강의는 제가 아마 다음 강의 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고, 일단 거래량을 기준으로 지지선과 저항선을 잡는다 라는 점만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선 거래량으로 이제 어떤 기법이 나오고 어떤 식으로 종가 베팅을 하는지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 두 가지만 아시면은 아무래도 크게 얻어가시는 것이 많은 그런 강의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제 HTS에서 보는 실전 거래량을 이제 저와 함께 HTS를 보면서 이제 알아보실 텐데요. 먼저 보시는 지금 현 차트는 뉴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밑에 나와 있는 요 지표들이 거래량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시간이 11월 29일이지만 지금 일요일인데 27일 금요일 날이 마지막 거래일이었고요. 저는 이 종목을 26일 요날 매입을 해서 그 다음날 차익을 수익 실현을 하는 그런 성과를 보였는데, 지금 이거를 확대해서 보시면 25일 날 약 2600만 주가 거래가 됐어요. 여기 값으로 보이시는 게 거래량입니다. 그러면 거래 대금은 요 주가가 지금 약 1,800원이기 때문에 1,800원 곱하기 2,600만 주, 약 400억 정도가 거래가 됐죠. 약 400억 정도, 468억 정도가 거래가 됐는데 그 다음날에 거래가 되고 나서 횡보를 했어요. 횡보를 하면서 십자형 도지 캔들이 떴습니다. 그럼 저는 이날 이 거래량이 얼마 터지지 않은 요 날에 계속 이 주식을 매입을 했어요. 그 이유, 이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이만큼밖에 그 다음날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는 것은 이만큼의 수량은 아직 세력이 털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날 26일날 이만큼이 거래가 됐어요. 이 봉만큼의 거래가 됐는데 그 다음날은 요만큼만 거래가 됐어요. 그 말은 이 나머지 차액의 물량을 아직 주포가 홀딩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수량을 주포도 털고서 나와야 되는데, 수익을 봐야 되는데 그 다음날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물론 횡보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지만 다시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이 터지고 난 다음날을 주의 깊게 보고 횡보할 때 그 주식을 같이 매입을 하는 겁니다. 주포가 이 주식을 언젠가는 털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통 2, 3일 안에 그 주식을 다시 주가를 올려서 털기 때문에 요 포인트에 들어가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그런 전략을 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보시는 거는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 현재 25일날 거래량이 최고로 많이 터졌죠. 약 1100만 주의 거래가 터졌는데 그 다음날 약간 거래량이 크게 전일보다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럼 요거는 요만큼의 이날 이만큼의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이만큼의 물량이 나왔으니까 아직 요만큼의 물량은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만약에 셀트리온 제약이 횡보하면서 살짝 하락을 하면 요 정도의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횡보를 한다면 충분히 매입을 해서 단타의 그런 실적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주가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 셀트리온 제약은 진행 중인 그런 현재 주가이기 때문에 보령제약으로 예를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25일 날에 약 1700만 주가 거래되면서 이만큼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 전에 거래량은 눈에 씻어도 찾아볼 수 없지만 보령제약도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인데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그 다음날 횡보했습니다. 하지만 횡보할 때 거래량이 많이 터진 게 아니라 살짝만 거래가 되면서 살짝 요만치의 물량은 아직 안 털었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이날 음봉일 때 같이 주식을 매입을 하였습니다. 매입을 해서 그 다음날 이제 수익을 보고 나오는 그런 전략으로 당일 단타 매매 종목을 선정을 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래량의 이제 대표적으로 이 종목을 가지고 거래량을 정말 100% 거래량을 따라서 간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하이즈항공입니다. 보시면 거래량이 이만큼 터졌죠. 10월 26일 날 이틀 횡보하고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주가는 더 상승을 했습니다. 또 이틀 횡보를 하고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주가도 윗꼬리를 달면서 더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날 또 하루 횡보를 하고 거래량이 최고로 터지면서 주가가 또 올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진 다음날 요 횡보할 때 주가를 잡습니다. 그러면 요 구간이 매수 타점이 되겠죠. 요 날들, 거래량이 얼마 터지지 않은 날들, 요런 날들에 이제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횡보할 때 이 종목을 잡아서 만약에 주가가 떨어져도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이 물량을 세력들이 털고 나갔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져도 상관없이 더 추가적으로 매입을 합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이 주식을 털고 나갔다라고 판단이 들면 그 종목을 손절을 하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횡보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걸 보여주면 주식을 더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뭐 하루 이틀 정도 기다려보고 근데도 주가가 안 올랐다 그러면 손절이 나가겠지만 평균적으로 3일에서 5일 정도는 기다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저의 원칙. 그리고 또 보시는 게 러셀. 러셀도 마찬가지로 지금 거래량이 10월 14일 요날, 그리고 10월 23일 요날, 요날, 요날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크게 터졌죠. 크게 터지고 나서 횡보할 때 주가를 매입을 합니다. 그러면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하락을 보여도 다시 이 물량을 무조건 털어야 되기 때문에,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확률적으로 따지면은 약 80% 정도의 확률로 주가를 올린다고 저는 지금 제 데이터상으로는 판단이 돼서, 이렇게 주가를 다시 올릴 만한 종목들을, 횡보하는 종목들을 찾아서 거래량이 횡보하는 종목들을 찾아서 매입한 후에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재차 상승을 할 때, 요날처럼 다시 상승할 때 차익을 이제 수익 실현하는 그런 전략으로 당일 종목, 그리고 이런 종목을 오후 3시 10분에서 20분에 베팅을 함으로써 다음날에 아침에 차익을 실현하는, 수익 실현을 하는 그런 전략으로 매매 기법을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이제 무조건 100% 맞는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안 좋은 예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차트는 인탑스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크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차트로 보여집니다. 이런 차트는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종목들의 이제 타점을 잡기는 어렵고, 이런 종목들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이제 보유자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우상향을 할 때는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아도 보유자라면 뭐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는 것도 좋은 매매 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나쁜 예로 대동스틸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만큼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횡보를 했는데도 시세가 크게 나지 않고 주가가 계속 흐르기만 했어요. 물론 이때 조금 상승을 하면서 다시 주식을 매입을 하셨다면은 이때 수익 실현을 하실 수도 있지만, 다시 주가가 재차 크게 상향하는 것들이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거래량을 점점 줄이면서 주포가 이제 주식을 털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손절을 하게 됩니다. 또 안 좋은 예로는 부스타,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물론 이 시점에서 우상향을 하기는 했지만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주포가 물량을 털고 나갔기 때문에 주가의 큰 흐름이 없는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거래량의 나쁜 예로 판단이 돼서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있습니다. 주식의 모든 기법은 인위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만들어내고 자신에 맞는 색깔로 바꿔서 만든 거기 때문에 100%의 기법은 없지만 거래량은 투명하고 100% 거짓이 없는 보조지표이기 때문에 거래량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자주 하고 있는 게 저의 비밀이고 저의 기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강의는 포트폴리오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계좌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던 아니면 중수분들이던, 제가 물론 고수는 아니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관리를 해서 제 계좌를 이런 식으로 관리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